안녕하세요. 타코가 좋아서 음식을 시작하고 현재 멕시코 현지에서 음식을 하고 있지만 뼛속까지 한국인인 제임스라고 합니다. 멕시코 현지 타코집 중에 김치를 직접 담그는 음식점이 있다고 제보를 받아서 한번 먹어보러 갈 거예요. 한국인이 타코를 한국식으로 만든 것은 많이 먹어봤어도 멕시칸 셰프가 김장을 담근다는 것은 처음 들어봐서 신기하기도 하고, 예, 역시 한국 사람들을 모으는 데는 국뽕만한 게 없죠. 오늘은 국뽕 컨텐츠답게 한국 남자 네 명이랑 동행하겠습니다. 일반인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딱 보시면 알겠지만 멕시코 에프포예요. 뭐 찍는 건 먹으러 간다고 하니까 네 명이나 집 앞에 와줬어요. 예, 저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예, 부럽죠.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다들 멕시코 산지 이, 삼 년이 돼서 타코에는 어느 정도 입이 트인 사람들입니다. 예, 타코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평소에 너무 게토한 곳만 간 것 같았는데 그래도 이번 레스토랑은 힙한 동네 로마 노르테라는 곳에 위치해 있어요. 한국으로 치면 뭐 가로수길이나 홍대 정도 되겠네요. 멕시코 에프포와 함께 힙하게 걸으니 벌써 도착했어요. 예, 밖에서만 봐도 분위기가 따스합니다. 뭐 이런 곳에 금요일 저녁에 남자 네 명이랑 같이 왔어요. 예, 참 좋아요. 예, 이렇게 옥수수가 수수하게 달려 있습니다. 예, 마야 때 멕시코의 신 중의 신은 옥수수 신이었어요. 농담 같지만 사실입니다. 음식점에 셀럽이 앉아있네요. 에프포라 그런지 앉아있는 게 품격 있어요. 예, 뭐 품격 있어요. 예, 예, 굳이 와인을 시켰어요. 뭐 열두 제자도 아니고 타코에는 와인이 할 수 있는데 에프포는 셀럽이기 때문에 항상 와인을 마십니다. 제 멕시코 시티에서 가장 친한 친구 원단 프린스예요. 역시 셀럽답게 바로 인스타를 올리고 있어요. 멕시코 시티에서 최애하는 형, 어, 까오디제인 멕시코 박서준입니다. 역시 셀럽 일을 하는데 사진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옆 테이블의 분위기는 사뭇 달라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알갱이가 없는 옥수수 심으로 만든 강판입니다. 실제로 말린 옥수수의 알갱이를 떼어낼 때 사용하는 멕시코 전통 도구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저희만 남자 다섯이네요. 어, 신나요. 문제가 김치 타코를 먹으러 왔는데 김치를 안 담궈서 김치가 없답니다. 예, 살짝 기분 나빴던 거는 메뉴에 타코 대 김치가 있긴 한데 오마카세 타코라는 메뉴 안에 하나의 구성으로 있네요. 심지어 오마카세 타코라는 그런 메뉴 자체도 제가 일하고 있는 푸욜의 메뉴를 카피한 것입니다. 예, 이때부터 뭔가 조금, 예, 잘못 왔구나 싶었어요. 삼십 분이나 지나고서야 드디어 타코가 나왔어요. 예, 오마카세 타코가 시그니처라고 해서 에프포는 오마카세 타코로 통일했어요. 역시 한국인 하면 당겨역이죠. 예, 다 버섯으로 만든 타코들입니다. 타코 위에 실란트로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쁜 잎사귀들이 올려져 있어요. 예, 이 실란트로는 criollo라고 합니다. 예, 멕시코 사람들도 잘 모르는 정보예요. 맛은 실란트로랑 같습니다. 예, 근데 조금 더 향이 강하다고 생각되기도 해요. Criollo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플레이팅이 용이하고 잎사귀가 작기 때문에 자르지 않고 그냥 올리셔도 돼요.
딱 봐도 또르띠아가 상당히 작아요. 한 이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 사이가 가장 적당한 또르띠아 사이즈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살찐 멕시코 장혁입니다. 이 친구가 타코를 너무 정석으로 먹길래 한번 찍어봤어요. 멕시코에서 막 타코 먹는 법 하는 일러스트 같은 게 있었는데 정말 그거 보고 공부한 것 같아요. 정말 정석 그대로 먹습니다. 예, 다음은 유튜버 시점을 잘 아는 멕시코 박서준입니다. 역시 타코를 먹어도 가오가 느껴지죠. 예, 타코 먹는 법의 정석은 아니지만 뭐 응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다 농담이고 그냥 알아서 잘 드시면 됩니다. 저렇게 먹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요.
야, 나 잘못 시킨 것 같아.
저는 그래도 김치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메뉴에 있는 김치 순두부는 김치가 없어도 가능하다고 해서 김치 순두부를 시켰습니다. 뭐 붕어빵도 붕어는 없으니 속는 셈 치고 시켜봤습니다. 김치가 없으니 김치 맛이 안 납니다. 심지어 순두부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저는 정말 음식 가리지 않고 요리하는 사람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 잘 먹는 편인데 이런 음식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김치 순두부인데 김치도 순두부도 없어요. 뭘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로 팁 포함하고 한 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예, 남자 다섯 명이서. 예. 멕시코에서 이런 가성비를 찾아보기가 힘든데 아, 드디어 찾았네요. 예, 저는 타코를 먹지 않았으므로 멕시코 에프포의 인터뷰를 듣고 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laughs> 왜 이렇게 진지해?
아, 전체적으로 고심을 하고 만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뭔가 실망이었어. 일단 처음에 늦게 나온 것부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오케이.
욕해도 돼?
<laughs> 너 머리도 버섯인데.
버섯 너무 싫어해요.
자, 이제 우버를 타고 돌아갑니다. 음, 노래가 신나네요.
아, 놀고 싶다.
다들 불금이라 멋있게 차려입고 뭐 치맥이든 뭐든 놀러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새벽 출근인지라 아쉽지만 돌아가야 합니다. 네, 집에 가는 길에 뭐 배도 아직 안 차고 뭔가 아쉬워서 집에 있는 길에 있는 타코집에 들렸어요. 막 여기도 맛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앉아서 먹을 수 있는 타케리아예요. 네, 이런 식으로 파스톨 타코는 케밥 기계 같은 곳에서 굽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즐겨 먹는 타코예요. 또 어딜 가나 가장 싼 타코기도 합니다. 돼지 앞다리살을 고추, 마늘, 양파 및 향신료가 들어간 양념에 재워놓고 차곡차곡 쌓아서 만들어요. 와, 비주얼 너무 좋죠. 예, 이렇게 단면이 이쁜 파스톨 타코가 정말 맛있는 타코예요. 이렇게 위에 파인애플도 올려줍니다. 예, 저는 근데 따로 먹어요. 아, 이제야 드디어 좀 뭐 좀 먹는 것 같아요. 아까 음식점 어, 더 루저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면 김치가 없었어서 뭐 제대로 된 리뷰를 못한 게 아쉽지만 그 외에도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음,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과 시도는 감사하지만 일본의 문화인 오마카세 메뉴 안에 있는 점과 김치 순두부에 대한 셰프의 이해도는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여담으로 제가 일하는 레스토랑 푸졸에서 제가 촬영날 담근 깍두기가 tasting을 통과해서 코스 메뉴의 일부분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세계의 이목을 많이 받고 있는 레스토랑이자 멕시코 fine dining scene에서는 iconic한 곳에서 우리나라의 음식으로 참여한다는 것이 많이 설레고 벅찹니다. 혹시라도 들리시는 한국 손님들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겠습니다. 일을 시작하고 밤에 다음날 아침에 마실 커피를 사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모든 직업이 그렇지만 셰프라는 직업이 화려해 보이지만 근무 외적으로도 많은 dedication을 요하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모든 음식하는 분들을 응원하며 타코피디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 나와준 현기형, 수진이, 귀빈이, 우연이 그리고 그 밖에 적응이 될 듯 안 되는 멕시코 삶을 조금 더 살만하게 만들어준 멕시코 형, 누나, 친구 그리고 동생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